제주 hi. 아빠 안녕. 로리 웃고 있는 거야. 꽃향기. 꽃 냄새 맡아, 아빠 맡아.
오.
가까이서 찍어줘.
응.
어때? 잘 맡아?
응.
로리 가볼까? 가자. 와, 이쁘다. 우유 먹어? 우유 좀 먹자. 손, 엄마 손 잡고 가자. 가요. <laughs> 아, 귀여워.
떡볶이 먹고 싶게.
간식 추억의 옛날 쫀득이.
이거?
어, 무난하게. 아이, 좋아.
귀엽지?
개 귀여워.
귀가 그냥 왔다 갔다 그냥 lay down 다니듯이. 귀도 귀여워.
로리, 아빠가 귀도 귀엽대.
응.
눈이 졸려?
응.
어때?
응.
크게 나와?
응.
이뻐?
응. 로리야, 아이고 졸려. 눈 깜빡깜빡.
졸려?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로리야, 좋아? 가볼까? 가자! 가자! 쭉쭉쭉 가봐요. 아빠 안녕. 로리야.
아, 그림 같아. 돼지기 하나 더 먹어?
돼지기.
로리는 쫀득이 못 먹어. 거기 좀만 있어봐. 우리가 뭐 먹으니까. 오, 여보 느낌 있는데. 로리는 안 줘.
로리하고 불량식품이야.
근데 쫀득이 못 먹어, 로린.
음.
큰일 나. 엎드렸다. 저 애교, 애교. 어.
네, 그럼 빠실게요. 자요, 아들.
거기서 자. 로리 포대기 있잖아. 옳지. 채. 아침 산책. 아이 좋아. 가자. 어이, 어이, 어이. 아이고 좋아. 아이고 이뻐요 우리 아들이. 뭐 로리. 어, 귀가 또 사 나왔네. 자기 만져줘봐. 응. 또 귀 사라졌네. 에이 이뻐. 로리. 귀가 또 나왔어? 또 만져줘봐 오빠. 에이, 귀가 또 사라졌네. 아. 아침 산책 갔다 와서 기분이가 좋은가 보네. 기분 좋아 로리. 아이 좋아. 우와. 싸? 로리 멋있는데?
갖다 주문하고 가자.
로리야, 나갈까? 기분이 좋아요 오늘도? 응? 손! 손! 아, 고마워요. 아, 이뻐요. 로리야. 여기 누군가가 수발 들어주는 삶은 어떤가요? 궁금해. 지금 와.
로리, 우리 제대로 즐기고 있는데. 로리야, 바다 보면서 좀 쉬어. 비행기 탈 때 어워워 많이 하면 안 돼. 아이, 이뻐. 제주도 기, 좋았난감? 아유, 이뻐. 어이구, 이뻐. 어이구, 이뻐. 아이, 착해. 됐다고 나오지 않았어?